당신은 주변 세상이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과 불안은 우리 중 많은 이들에게 지속적인 동반자가 되어 왔습니다. 만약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밝힐 수 있는 예언의 지도가 있다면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이 문턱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천 년 전에 예언된 사건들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믿으세요. 우리는 인류 역사의 흐름을 재정의할 수 있는 순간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 그 징후들이 단지 헤드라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고 있는 미묘한 디테일에도 있다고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이 영상에서 우리는 지금 바로 알아야 할 네 가지 중요한 예언적 트렌드를 공개할 것입니다. 이 사건들이 어떻게 당신의 삶과 우리의 공동 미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아볼 준비가 되셨습니까? 고대의 예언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삼천 년의 역사를 품은 이 도시가 다시 한번 세계의 중심에 서려 하고 있습니다. 제삼 성전, 이는 단순한 건물이 아닌 예언의 열쇠입니다. 이스라엘 성전연구소의 최근 발표는 충격적입니다. 이미 육십 개 이상의 성전 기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결혼식 날짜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웨딩드레스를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의 준비성은 놀랍고도 두렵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장차 오는 만왕의 왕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맺을 것이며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를 금지할 것이다. 이 구절은 성전이 재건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예언이 눈앞에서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재건은 단순히 종교적 사건이 아닙니다. 이는 세계 정세의 대변혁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중동의 정세, 세계 종교의 판도, 심지어 경제 흐름까지 모든 것이 이 한 건물을 중심으로 요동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모든 일이 멀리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일이 어떻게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세계가 연결된 지금 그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더 직접적일 수 있습니다. 성전의 재건이 물리적 세계의 변화를 상징한다면 이제 우리의 시선을 디지털 세계로 돌려봅시다. 그곳에서 또 다른 예언의 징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스마트폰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 작은 기기 안에 당신의 모든 정보가 담겨 있지 않나요? 위치, 건강정보, 금융 거래까지 이제 기술은 우리 피부 속으로 들어오려 합니다. 생체 인식 칩, 신경 인터페이스, 이것들이 단순한 공상과학이 아닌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십칠 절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구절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기술혁명과 얼마나 닮아 있는지 주목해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거래의 삼분의 일이 디지털 화폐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 모든 거래가 추적되고 기록되는 세상. 이는 편리함의 이면에 숨겨진 통제의 그림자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 구매, 이동이 누군가에 의해 감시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두렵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것이 단순히 두려워할 일만은 아닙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시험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기술의 편리함과 영적 자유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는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문제입니다. 당신이 다음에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디지털 결제를 할 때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이 행동이 단순한 일상인지 아니면 예언의 한 조각을 완성해 가고 있는 것인지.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외적 세계를 바꾸고 있다면 내면의 세계는 어떨까요? 그 중심에는 끝없는 물질에 대한 갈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충분하다고 느끼셨나요? 더 좋은 집, 더 빠른 차, 더 최신의 기기. 우리의 욕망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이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빈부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기업들은 더 많은 이익을 위해 때로는 윤리마저 저버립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오 절은 이런 시대를 정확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이 구절이 마치 오늘의 뉴스 헤드라인을 읽는 것 같지 않나요? 세계 경제는 마치 거대한 도박장과 같아 보입니다. 주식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요동치고 암호화폐의 가치는 시시각각 변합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위해 밤낮 없이 일하고 때로는 불법적인 방법까지 동원합니다. 이것이 과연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일까요? 하지만 이런 시대적 흐름 속에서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질이 아닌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것, 소유가 아닌 나눔을 실천하는 것. 이는 단순한 미덕이 아닌 이 시대를 이겨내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돌아보세요. 물질에 대한 집착이 당신의 영혼을 옥죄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영적 빈곤에 시달리는 이 시대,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상상해 보세요. 모든 종교가 하나로 통합되는 세상을. 얼핏 들으면 평화롭고 이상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연 진정한 평화일까요? 아니면 예언된 위험의 전조일까요?
최근 아부다비에 세워진 아브라함 가족의 집은 이러한 움직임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를 하나의 지붕 아래 모으려는 이 시도는 겉으로는 화합을 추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각 종교의 본질을 희석시키고 궁극적으로는 진리를 흐릴 수 있는 위험한 시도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은 마지막 때에 나타날 거짓 종교 체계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큰 음녀, 큰 바벨론으로 묘사되는 이 체계는 겉으로는 매력적이지만 내면은 부패하고 위험한 것으로 그려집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종교 통합의 움직임이 바로 이 예언의 시작이 아닐까요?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종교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영역에서 하나의 세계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거버넌스, 세계 정부 등의 개념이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인류의 발전일까요? 아니면 예언된 위험의 징후일까요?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다양성을 존중하면서도 진리를 지키는 것, 열린 마음을 가지면서도 영적 분별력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당신은 이 도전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종교의 통합이 영적 세계를 재편하려 한다면 경제 영역에서는 또 다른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변화입니다. 여러분, 지갑을 한번 열어보세요. 현금이 얼마나 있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우리는 이미 디지털 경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 거래의 삼분의 일이 디지털 화폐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의 진보가 아닙니다. 이는 성경이 예언한 경제 시스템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구절이 디지털 화폐 시대를 예견한 것은 아닐까요? 모든 거래가 추적되고 통제되는 세상, 그것이 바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도입은 이러한 변화를 더욱 가속화할 것입니다. 정부가 직접 통제하는 디지털 화폐는 개인의 모든 경제 활동을 추적하고 제어할 수 있게 만듭니다. 이는 편리함을 제공하는 동시에 전례 없는 수준의 감시와 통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변화 앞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기술의 편리함을 누리되 동시에 우리의 자유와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선택이 아닌 우리의 영적 자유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디지털 세계가 우리의 경제를 재편하고 있다면 물리적 세계에서는 삼천 년의 역사를 가진 예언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눈을 돌려봅시다. 여러분은 삼천 년 전의 예언이 지금 이 순간 실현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예루살렘에서는 지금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전연구소가 이미 육십 개 이상의 거룩한 기구를 준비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성경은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성전에서 사용될 도구들이 하나둘씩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결혼식 날짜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웨딩 드레스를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 이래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이 구절은 성전에서의 제사가 다시 시작될 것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제사에 사용될 도구들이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준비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세계 정세의 대변혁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성전이 재건된다면 중동의 정세는 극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전 세계의 종교적 정치적 지형이 뒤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깨어있음의 이유로 삼아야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성전의 재건이 예언의 물리적 실현이라면 우리 사회의 도덕적 붕괴는 영적 예언의 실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주변의 현실로 눈을 돌려봅시다. 뉴스를 보면 가슴이 아프지 않으신가요? 전쟁, 폭력, 부패, 불평등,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미 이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 구절이 마치 오늘의 헤드라인을 읽는 것 같지 않나요? 정부의 부패, 기업의 탐욕, 개인의 이기심, 이 모든 것이 예언의 성취입니다. 하지만 이는 절망의 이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깨닫게 해주는 신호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떤 빛이 되어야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불의가 가득한 세상에서 정의를 실천하는 것, 미움이 넘치는 곳에서 사랑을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선한 일을 하셨나요? 작은 친절, 용기 있는 발언, 정의로운 선택, 이 모든 것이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이 빛의 사명을 감당할 때 세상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불의의 증가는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지만 동시에 우리의 역할을 일깨워줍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을 종합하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깊이 성찰해 봅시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향해 가면서 주목해야 할 여러 가지 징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 준비, 전 세계적 감시 시스템, 디지털 화폐의 부상, 종교 통합의 움직임, 그리고 불의의 증가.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마태복음 이십사 사십이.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서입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알고 있는 것을 삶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예언의 성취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정의를 실천하고 미움이 가득한 곳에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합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더욱 밝게 빛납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를 듣고 어떤 결단을 하시겠습니까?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에 그치지 말고 이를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각자가 이 시대의 파수꾼이 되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향해 가면서 주목해야 할 여덟 가지 중요한 징후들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경의 예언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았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셨나요? 단순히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고 새로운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깨어 있음으로 이 시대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깨어있고 함께 준비하며 이 시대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예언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깨어있음의 이유입니다. 이 빛을 따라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역사의 주역입니다.